노동관계법규 십삼 장 채용절차 공정화법입니다. 노동관계법규 십삼 장 채용절차 공정화법입니다. 먼저 과태료 기준입니다. 무거, 상대적으로 무거운 내용이 오백만 원 이하고요. 상대적으로 가벼운 내용이 삼백만 원 이하입니다. 채용서류 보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사람 상대적으로 가볍습니다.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나머지가 오백만 원 이하입니다. 채용광고의 내용 그리고 근로조건을 변경한 사람, 지식재산권을 자신에게 귀속하도록 강요한 자, 그리고 직무수행에 필요하지 않은 개인정보를 기초심사자료에 기재하도록 요구하거나 혹은 입증자료로 수집한 사람 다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회사에 취업하려고 할 때 응시원서 그리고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제출합니다. 이게 바로 기초심사 자료예요. 그리고 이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입증 자료를 제출하죠. 예를 들어서 졸업증명서 같은 거 제출합니다. 그리고 작품집이나 연구실적물 등 구직자의 실력을 알아볼 수 있는 모든 물건이나 자료도 추가로 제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심층 심사 자료예요. 그러니까 우리 채용 서류란 응시원서, 이력서, 자기소개서 같은 기초심사자료, 그리고 이걸 입증하는 입증자료, 마지막으로 심층심사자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채용절차 공정화법은 상시 삼십 명 이상, 삼십 명 이상의 근로자를 채용하는 사업장에 적용합니다. 그런데 공무원을 채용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아요. 공무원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시요, 공무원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입증자료의 표준 양식을 정한다? 아닙니다. 입증자료는 표준 양식이 없어요. 다만 기초심사자료, 기초심사자료의 표준 양식을 정해서 구인자에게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구직자는 구인자에게 제출하는 채용서류를 거짓으로 작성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직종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서 구직자에게 채용심사 비용의 일부를 부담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구인자는 구직자 본인의 재산정보를 기초심사자료에 기재하도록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